안녕하세요. 오늘은 짱구는 못말려 욕실 피규어 가지고 왔어요. 제 위시는 흰둥이하고 짱구, 그리고 히든 피규어? 히든 피규어는 뭔지 몰라서 궁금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. 3개 사왔는데 우선 뜯어볼게요. 헉, 짱구! 짱구야! 대박 사건! 대박 대박! 이거는 캔디인 것 같고, 저리가. 푸딩. 요렇게 한 세트거든요. 근데 짱구 나왔어요. 너무 귀여워. 이거는 어떻게 뜯어야 하는 거지? 칼도 없이 일단 뜯겠습니다. 요렇게. 오, 욕실 바닥. 짱구랑 의자예요. 너무 귀엽죠? 헉, 여기 이렇게 의자 놓고 좀 저리 가. 푸딩 저리 가. 짱구. 짱구 너무 귀여워. 헉, 미쳤어. 짱구 엉덩이 이렇게 꽂아주면 돼. 헉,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<laughs> 진짜 귀엽다 이거. 이렇게 하나 있고, 캔디. 어허, 훈이 머리를 봤어. 어? 아닌가? 아, 훈이야. <laughs> 훈이. 훈이라니. 그래도 이게 으아, 너무 귀여워요. 욕실, 욕조에 열리나? 헉, 열려. 의자도 있어요. 안 돼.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. 너무 귀여워. 욕조에 훈이. 아, 왜 많고 많은 애들 중에 훈이가 나와가지고. 여기에 헉, 너무 귀엽죠? <laughs> 강아지도 귀여워. 이렇게 훈이. 그리고 마지막은 캔디 빼면, 오! 헐, 대박! 아, 이거 실화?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세 개를 샀는데 훈이가 두 개나 나올 수 있죠? 아, 진짜 최악이다. <laughs> 차라리 맹구가 더 귀여워. 훈이 뭐야. <laughs> 훈이 착하긴 한데. 이거는 다음에 재도전할 거예요. 난 얘로 만족할 수 없어.
훈이로 만족해야 하다니. 심지어 나오지도 않아. 아, 귀여워. 귀엽긴 한데 훈이를 두 개나 갖고 싶진 않아요. 짜잔. 오늘의 결과 너무 귀엽죠? <laughs> 캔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되게 맛없게 생겼어요. 일단 바나나, 하트, 포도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인 것 같고요. 맛은 별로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짱구.